대피 유도 안내 시스템 오류 시 책임은 대피 유도 안내 시스템에서 오류가 발생하여 대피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거나 지연되었다면 해당 시스템을 운영하거나 관리하는 책임자는 법적으로 책임을 질 수 있습니다. 특히 공공시설이나 대형 건물에서 발생한 사고라면 관리자가 이를 예방할 의무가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. 시스템 오류로 인해 인명피해나 재산피해가 발생했을 경우 민사 책임은 물론 형사 책임까지 물을 수 있으며 대피 유도 시스템을 점검하고 유지 관리하는 절차의 부실함이 문제로 지적될 수 있습니다. 또한 법적 책임을 회피하기 위해서는 운영자가 시스템의 점검 및 업데이트를 적시에 진행하고 대피 계획을 마련해 두어야 합니다. 만약 실수가 발생했다면 사고 후 빠르게 원인 파악과 책임 소재를 명확히 하는 것이 중요하며 법적인 대응이 필요하다면 이를 위한 전문가의 조력이 필수적입니다. 법적으로는 관리자의 의무 위반과 사고의 인과관계를 입증하는 과정이 복잡할 수 있어 법률 전문가와 협력하여 체계적인 대응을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